안녕하세요. 명상마스터 마음을 읽는 고양이.
커피마시는 사막여우입니다.
안녕.
안녕!
<laughs>
네, 이어서 오늘은 십오 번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번에 대한 정보는요.
네.
네, 어, 영원히 꽃을 피우는 봄이라고 제목이 지어져 있습니다.
음. 음. 네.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또 해볼 텐데요.
네.
씨디 상태는 개화, 꽃이 피다는 것이죠.
음.
어, 선물 상태는 자성, 그리고 그림자 상태는 지루함입니다.
음. 음, 음.
네, 십오 번의 선물 상태가 바로 자성이라고 하는데요.
음.
무슨 뜻인지, 네, 슈만 공진을 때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자세히 잠시 후에 어떤 이야기인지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문구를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음. 음.
열다섯 번째 유전자 키는 삶의 신비 속으로 들어가는 강력한 관문입니다. 그것은 인간과 다른 생명체를 연결시켜주는 유전자 키 중 하나이며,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를 자연의 살아있는 영혼 또는 가이아와 깊이 연결시켜줍니다.
네.
가이아는 만물의 어머니로서의 땅을 인격화한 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수면공진이라는 게 이제 주파수 칠 점 팔삼을 뜻하는 거거든요. 칠 점 팔삼은 어떤 거냐면 우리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자궁 안에 있을 때 엄마 심장 소리를 듣잖아요. 그 심장의 주파수가 칠 점 팔삼이에요. 그래서 근데 이 지구도 지구의 심장이 뛰는 주파수가 칠 점 팔삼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수면공진을 모든 생명체는 이걸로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구에 우리가 엄마의 심장 소리와 똑같이 지구, 가이아라고 하는 지구의 영혼의 심장 소리가 칠 점 팔삼입니다. 그래서 이 칠 점 팔삼이 연결되어 있을 때만 동물들은 어디로 자기가 방향을 설정해야 되는지도 알게 되고, 동물들, 식물들도 내가 언제 꽃이 피어야 되고 지어야 되는지도 알게 되는 거거든요. 음.
네, 십 번과 연결이 되어 있는 게 바로 다이렉트로 연결이 되는 거죠.
네. 네.
나는 누구인가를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어, 슈만 공진 칠 점 팔삼에 연결되어 있으면 스스로 내가 자연스럽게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다는 말도 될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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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칠 년 전에 저희가 칠 점 팔삼을 만났는데요.
음.
실제로 자기 전에 저희는 칠 점 팔삼을 틀어놓고 잡니다.
네.
튼다 라는 게 무슨 의미인지 저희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고요.
굉장히 좀. 음.
칠 점 팔삼 혹은 슈만 공진을 치시면 앱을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잠시 이 소리를 들으면서 마음이 안정되시는지, 심장이 편안해지는지 요즘 현대인들은 굉장히 빠른 주파수로 살아가기 때문에 이 칠 점 팔삼으로 주파수를 공명, 에너지를 공명시키는 것만 해도, 맞추는 것만 해도 마음이 굉장히 편안해지실 거예요. 특히나 주무실 때 틀고 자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 슈만 공진을 좀 틀어놓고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실제로 어젯밤에 제가 새벽에 악몽을 꿔서 깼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다시 칠 점 팔삼을 틀어놓고 푹 깊은 잠을 잤습니다.
음. 에이,
만약 이 유튜브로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잠이 잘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이 앱을 틀어놓고 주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아까 이제 십 번과 연결해서 한번 계속 이야기를 해봐야 되겠죠?
네.
음, 십 번에 나다움이란 나답게 사는 것, 자연스러움, 편안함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지구의 심장과 연결이 되어 있어야 돼요. 네, 그래야지 내가 언제 어떻게 존재할 수 있는지를 그냥 저절로 알게 되게 됩니다. 이 말이 굉장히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생각으로 나는 누구지? 어떤 사람이지? 한다고 해서 절대로 자기 자신을 찾을 수는 없어요. 그냥 왜냐하면 우리는 지구의 하나에 연결되어 있는 생명체예요. 우리를 낳은 것은 부모, 부모를 낳은 것은 또 부모, 부모, 부모 넘어가면 이 지구가 제일 마지막에 있겠죠. 지구가 모든 생명체를 낳았기 때문에 이 지구 어머니 가이아와 연결되어 있는 상태일 때만 우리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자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공명이라고 얘기를 드리는데, 예를 들어서 같은 대표님과 저는 같은 인간이기 때문에 같은 슬픔, 같은 기쁨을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그 공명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느낀다라고 표현을 해도 되는데, 한마디로 이 칠 점 팔삼과 공명하면 됩니다. 그냥 연결되어 있는 상태는 내가 여기에 마음이 편안하게 느껴지는 상태가 되면은 연결돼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자연에서도 그냥 가만 앉아 있어도 이 칠 점 팔삼의 에너지로 편안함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수면공진과 더 연결되면 연결될수록, 이거는 자기력이라고 하는데요. 점점 이 수면공진과 연결되면 연결될수록 삶을 신뢰하게 돼요. 이 썰물과 우리 인간 전체의 삶은 썰물과 밀물의 상태가 누구나 있죠. 어, 계속 나아갈 수도 없고 계속 밀려날 수도 없는데, 사람들은 항상 언제 밀려날지 몰라서 두려워하는 거거든요. 근데 온전히 이 삶에 신뢰를 할 수 있으면, 아, 나는 지금 안전해. 내 삶은 완-, 안전해. 완전한 상태의 그 안전함을 느끼게 돼요.
또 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음.
그것이 비어있지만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잠재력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태도의 단순한 변화는 DNA 내에서 잠재된 높은 자기력의 잠금을 해제할 수 있게 합니다. 이런 자기력은 끌어당김, 어트랙션의 법칙의 기초입니다.
음.
어, 이 말인즉슨 나의 자기력이 제대로 발동이 된다면 나에게 필요한 것들이 나에게 끌어당겨 온다는 건데요. 어트랙션 많이 들어보셨죠? Law attraction.
네. 음.
어, 나의 필요한 정보들을 나에게 끌어와라.
음.
긍정적인, 뭐 나에게, 내가 성공하고 싶거나 돈을 벌고 싶다면 그런 것들을 나에게 끌어당겨라 라고 이야기하는 법칙들이 많이 있는데요.
음. 음. 음.
사실 이 모든 것들은 내가 생각해서 이루어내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자기력이 높아지면 저절로 끌어당겨진다.
음. 음.
자기력이 높아졌다는 것은 내가 자석처럼 나에게 필요한 것들은 나에게 끌어당겨지고 나에게 필요 없는 것들은 밀려난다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음. 음. 네, 그 이 시크릿에 나오는 어트랙션에 대한 것들, 어트랙션 파워에 대한 것들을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은 원래 자기 자신이 아닌 것들을 그냥 막 끌어당기려고 하잖아요. 자기가 그걸 진짜로 원하는지 안 원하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원하는 것들을 생각하면 돼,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생각을 하시는데, 자기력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원래 자기 자신한테 필요한 상태가 그대로 끌어당겨지기 때문에 이거를 제대로 알고 계시는 분들은 이 어트랙션의 장에 대해서도 그냥 함부로 끌어당기지 않게 됩니다.
네, 십오 번의 선물 상태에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음.
열다섯 번째 선물의 진정한 아름다움은 평범함을 받아들이는 데 있습니다.
음. 음.
이 선물을 통해 삶을 경험하는 것은 윌리엄 블레이크의 말에 따르면 야생화에서 천국을 보는 것입니다. 그것은 삶의 홀로그램 풍경을 당신 앞에 나타나는 것과 완전히 똑같이 보는 것입니다. 어, 평범함이라고 한다면 나의 하루하루의 삶, 일상 자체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음. 음. 사람들이 어, 뭔가 내가 나로 존재하게 되면은 굉장히 특별해지고, 아니면은 뭔가 어트랙션을 할 때는 돈을 많이 벌어야 되고 성공을 해야 되고 다른 사람이 되어야 되고 성장해야 된다라는 착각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냥 나로 내가 존재하는 굉장한 평범함, 그 속에서 느끼는 편안함, 자연스러움 자체, 내가 나로 존재하는 것 자체를 그냥 느끼는 게 이 자성의 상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래서 이 십오 번의 그림자 상태를 사실은 지루함이라고 합니다.
음.
지루함이라는 것과 평범함이라고 하는 것은 또 어느 정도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루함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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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지루함이라고 하는 것은, 어, 신피질에 대한 이야기하고도 좀 연관이 돼 있는데요. 신피질은 이제 영장류, 인간, 돌고래, 뭐 코끼리 정도 되는 이제 신피질, 영장류들이 갖고 있는 이제 신피질에서 느끼는 것들인데, 동물들은, 일반 포유류 동물들은 이 지루함을 느끼는 것들이 크지 않아요. 예, 예.
음,
근데 인간만 더 지루함을 느끼게 돼요. 왜 지루함을 느끼냐면 똑같은 반복적인 삶이 계속 유지될 것 같다라고 하는 두려움에서 일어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왜냐면 이 그 마이너스적인 상태는 저희가 계속 얘기를 드리는 자성, 순환공명, 지구의 심장과 연결이 끊어진 상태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 연결이 끊어진 상태에서는 삶은 똑같은 것들이 반복되는 느낌으로밖에 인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지루함을 느끼는 거예요. 내가 무언가가 흘러가고 있다, 무언가가 완전하다, 온전하다라는 느낌을 못 받기 때문에 내 인생은 언제 계속되지? 라고 하는 계속 반복이 될 것 같다라고 하는 두려움이 일어나는 겁니다.
사실, 어, 매일매일의 일상이 너무나 똑같다면 답답하기도 하고 지루함도 느끼고 누구나 다 똑같을 것 같은데요.
음. 음. 음.
어, 그런 지루함을 사실은 느껴야 된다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마이너스적인 정보, 플러스적인 정보가 사실은 맞닿아 있기 때문에 좋다 나쁘다 라고 한다기보다는 이 모든 것을 깊숙함까지도 느껴야지만 그 반대적인 것까지도 다 느낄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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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모든 것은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 나의 반복된 일상, 이런 지루함을 이렇게 바닥까지도 한번 느껴보고, 그래서 사실은 젠키에서도 나와 있습니다.
음. 네.
이 그림자 상태일 때는요, 우울증이 거의 대부분이 온다고 이야기를 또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내가 우울증을 심하게 앓고 있다 라고 한다면 십오 번에 대한 공부를 제대로 하신다면 우울증도 아마 좀 잘 극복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이 내가 지루함을 너무나 심하게 느껴서 우울감이 같이 찾아온다면 이것이 선물 상태가 된 평범함으로 한번 이렇게 탈바꿈 해보신다면 개화까지도 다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네. 이 지루함이 이제 십오 번에서는 어떻게 이제 이루어지는 거냐면 인생이 그냥 공허한 거예요.
무언가가 연결돼 있지 않을 때, 우리는 단절돼 있을 때, 특히나 그냥 인생이 자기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그냥 공허하죠. 사람들이 불교에서 얘기하는 이 공을 잘못 이해하면은 우리가 이제 명상에서도 얘기를 하죠.
음.
그냥 이제 공허 상태에 빠지는 거예요. 뭐 세상은 나아질 것이 없고 더 이상 나는 아무것도 그 존재할 것이 없고 이런 음, 인생은 고다라고 하는 굉장히 단순한 생각으로 이 공을 그냥 인지하게 되거든요.
인생은 고다.
아니면 굉장히 극단적으로 이걸 경험했다가 이걸 경험했다. 왜냐하면 뭔가 연결되어 있지 않고 끊어져 있으니까 자꾸 뭔가 세- 자기 자신에 대한 것들을 탈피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걸 했다가 빨간색이 됐다가 파란색이 됐다가 초록색이 됐다가 다른 걸 계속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더 공허함을 느끼는 상태를 느끼시게 될 거예요. 음, 그래서 아까도 이제 대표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마이너스적인 형태를 더 많이 느끼면 느낄수록 어느 순간 야생화를 보고 이 지구의 이 평범함에 매료되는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도 있는 거예요. 내가 엄청난 극단주의적인 삶을 계속 살다가 순간 야생에 피어있는 야생화를 보고 깨달음이 올 수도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아마 이 십오 번이 젠키에서는 또 중요한 번호라고 이야기한 것이 바로 그 의미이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네, 이 십오 번에서는요, 태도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저도 이 attitude가 아주 중요하다고, 삶을, 어, 결정짓는데 가장 많은 것을, 어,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이 바로 이 태도라고 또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요.
음, 음, 음,
어, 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당신의 태도는 어떤 순간에 의식이 당신의 인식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를 나타냅니다. 그것은 소우주와 대우주를 연결하는 막이며 DNA가 프로그램을 하고 또 환경에 의해 프로그래밍 되는 방식입니다. 말이 참 어렵죠? 네, 이 직역을 하다 보니까 많은 좀 어려운 단어들이 많이 나와 있고 어떤 뜻인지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있는데요. 일단은 그냥 넘어가고 내가 어떤 순간이 되면 어떤 단어들이 눈에 들어오기도 합니다.
네.
귀에 들어오기도 한다는 거죠.
음, 음, 음,
네. 뒤에 마저 읽어드리면요. 이것은 삶에 대한 자연스러운 반응이며 그 주요한 지시어는 오직 한 가지, 성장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태도는 당신의 호르몬, 뇌화학 및 당신의 의식적인 지각을 완전히 넘어선 어떤 것, 즉 영혼과 연결됩니다. 제가, 어, 이천육 년부터 기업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항상 행복도에 대한 조사를 하고 교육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 행복도를 어떤 기업을 가나 비슷한 맥락으로 나옵니다. 매우 행복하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오 퍼센트, 많으면 십 퍼센트 정도까지 나옵니다.
음, 음, 음,
매우 불행하다도 어느 정도 좀 나오는 편이에요. 오 퍼센트 정도 나오거든요. 거의 대부분이 어, 어느 정도 행복한 것 같다 혹은 보통이다 라고 체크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음. 음.
그 이유를 보면 이유가 다르지 않아요. 나는 그냥, 어, 어느 정도 뭐 좋은 직장 다니고 가정이 별 탈 없기 때문에 매우 행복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고, 나는 뭐 그냥 제대로 된 직장 다니고 우리 가족 무탈하게 잘 있으니까 행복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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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똑같이 나는 뭐 괜찮은 직장 다니고 가정이 무탈하기 때문에 보통의 행복이다 라고 이렇게 거의 대부분 체크를 하시면서 이유가 똑같은 것을 보면서 제가 느낀 것은 내가 이 삶을 어떻게 대하느냐, 그것이 바로 나의 행복도와 바로 연결되는 것을 보면서 내가 이 순간 어떤 태도를 가지고 이 사건에 임하느냐 혹은 이 상황에 임하느냐, 이 사람과 만나느냐에 따라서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경험치가 혹은 행복도가 나의 공부할 거리가 달라진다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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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로 그것이 십오 번과 바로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이 이야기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십오 번은 바로 이 나의 모든 나의 태도가 내가 이 똑같이 생활하고 있는 이 나의 일상들이 지루함으로 느끼는지, 이 평범함이 바로 나의 선물로 받아들이는지는 내가 어떻게 나의 태도에 따라서 달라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냥 계속 자기 자신으로 온전하게, 어, 이 지구의 심장과 연결돼서 자성을 유지하다 보면 자기가 어느 순간 개화, 꽃을 피워야 되는지, 그냥 하나의 꽃을 피우는 게 아니라 만 개죠. 전체 이제 꽃을 피우는 상태인데 언제 개화할 수 있는지 또 스스로 그냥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제가 또 여기서 책에서 좀 좋게 인식되는 내용이, 어, 제가 마음에 들었던 내용이, 당신의 아우라가 지구의 고유 진동수에 따라 칠 점 팔삼이죠. 공명을 하면 할수록 당신의 아우라는 더 넓어지고 자연 속의 숨은 실체와 접촉하게 됩니다. 결국 당신의 아우라 주파수가 완벽한 공명이 이루게 되면 지구의 그리드 자체, 그러니까 격자 모양을 얘기를 하는 건데 전자기장이 도는 그, 그 모양을 그리드라고 표현하면 돼요. 당신의 의식은 기하급수적으로 확장되어 가이아는 물론 모든 창조물과 하나가 된다. 이 자성의 상태가 이제 계속 지속이 되면은 모든 만물하고 연결이 되면서 그게 개화 상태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냥 나로 그냥 하나의 개체에서 전체가 내가 되는 상태, 그러니까 개화라는 느낌이 좀 드는데, 십 번에서도 그냥 개체 조그만 신피질에서는 나라고 하는 존재가 나는 몇 살이고 뭐 여자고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사람이고 이걸로 그냥 한정 짓는다면, 큰 나는 이 지구 전체, 우주 전체, 이 생명 전체, 원래 근원의 나라는 것과 맞닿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계속 그냥 머리로 이걸 인지하는 게 아니라 계속 자성의 상태를 지구와 연결하다 보면 그냥 지구의 중심과 우주의 중심과 근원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이 십오 번을 공부하면서 가장 많이 생각났던 장면이 바로 아바타의 한 장면 기억나십니까?
음. 네, 예, 예, 음, 음,
모두와 연결되어 있는, 어, 특히 영혼과 몸이 분리되어 있는데 그 영혼을 다시 몸으로 가지고 오기 위해서 모두가 하나 되는 그 장면 기억나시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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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부족이 모두가 둘러앉아서 같은 소리, 주파수를 내면서 어깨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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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하면서 중앙에 있는 한 사람을 살린다라고 이제 표현을 할 수 있겠죠.
음,
영혼과 몸이 분리되어 있는데 이 영혼이 다시 몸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 공명하면서 찾아가는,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아마 어, 십오 번이 정의되어 있지 않을까 저는 추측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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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생년월일시를 알기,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는 모르지만 아마 이 정보를 알고 만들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좀 드는데요.
음, 음. 음, 네. 거기서도 어, 이 부족을 연결하는 가장 큰 나무가 있잖아요. 그 나무의 모든 영혼이 다 모든 정보와 모든 연결, 생명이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나무에 연결을 하면 오래된 기억까지도 다시 어, 알 수 있게 되고 다른 사람의 마음도 연결을 할 수 있고, 이게 저는 어떤 가이아의 영혼을 이 지, 그 지구의 심장에 가이아의 영혼을 그 큰 나무가 계속해서 정보를 알려주는 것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우주 가이아를 이 나무로 표현한 거죠. 네, 거기에 이렇게 접속하면 우리가 모든 정보를 다 알 수 있는 것처럼 아마 십오 번의 그 제대로 된 개화 상태가 이런 상태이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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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로서도 존재하고 전체로, 전체로도 연결돼서 존재하게 되면은 우리는 서로 서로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내가 나로 존재하기 위해서도 다른 사람이 정말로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그냥 저절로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오늘 이렇게 어, 십오 번에 대한 정보까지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어, 십오 번에 대한 정보뿐만 아니라, 어, 좀 나아가서 많은 이야기로는 좀 했던 것 같은데요.
더 자세한 내용 알고 싶으시면 검색창에 genekeys와 휴먼디자인 검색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정보 텍스트들의 숨어있는 이야기를 하는 채널은 마음을 읽는 고양이입니다.
네, 다음 시간 더 좋은 이야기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명상마스터 마음을 읽는 고양이,
커피마시는 사막여우였습니다. 안녕!
안녕.